완성. 오, 한쪽 눈썹이 정말 반듯하게 잘 그려졌네요. 자, 이전에는 왼쪽 눈썹 들어갑니다. 정말 아무 느낌이 안 나요. 마취가 잘 돼가지고. 정말 세심하게 코코코코코 저의 땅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구멍 크기를 맞추는 보다 눈썹 번지지 않게끔. 아, 역시 미대 나오신 분이라 달라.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광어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광어형 채널의 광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를 왔냐면 눈썹, 남자 눈썹 아닙니까? 눈썹 문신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 수원 세류동에 눈썹 문신을 엄청 잘한다는 곳이 있어서 왔거든요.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여기 이제 에스엠피 두피 문신까지 하고요. 에이닷 아카데미 스쿨입니다. 짜잔. 멍뭉이 식사 중이네. 아이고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눈썹이 없어가지고 눈썹 문신 좀 하러 왔는데 어, 상태가 많이 안 좋죠?
아우,
사람 만들어 줄 수 있습니까?
아유, 그럼요. 한번 해볼까요?
<laughs> 여기 원장님 이렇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미대 나오셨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여기 소개해드리면 될까요?
예.
여기는 어, 두피 문신, 그리고 눈썹 문신 등 사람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뭐 원하시면은 <laughs> 고객님들 뭐 두피 헤어 이런데 탈모나 이런 거 고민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그냥 편하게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들러주세요. 그러면 뭐 사람 되어 나가는 곳이랍니다.
내가 사람 돼서 나가나 못 나가나 그걸 먼저 보면 되니까. 이제 해볼까요? 이제 눈썹 문신을. 아, 눈썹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아. 사람 되어 볼게요. 좀 이따 봐.
아, 그리고 광어형 영상을 보고 왔다고 하면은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상담 문의를 하세요. 그럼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와우!
뭐야, 뭐부터 한다고요?
어, 이제 어, 아웃라인을 할 거예요. 내가 어떤 모습의 눈썹을 할 건지.
아우트라인.
요즘은 이제 진하지 않은 이 범주 안에서 어느 정도만 연하게.
음.
그리고 뭐 배역 같은 거 맡으시면 그때는 또 다른 분장을 하실 거니까 굳이 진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인위적인 게 아니니까.
미대 나오셔서 그런지 바로 펜슬을 잡네요.
요즘 그 유행하는 눈썹이 있어요?
요즘 뭐 헤어 스트로크라고 해서 약간 눈썹 자는 털처럼 털처럼 하는 게 많은데 그거는 거의 여성분들이 많이들 하고 남성분들은 거의 일자?
음.
일자를 많이들 하죠. 선호하죠. 일자가 뭘 해도 깔끔하니까.
저도 눈썹 문신을 많이 받아봤는데 여기는 희한한 장비가 많네요. 와. 아니 이건 뭐야, 촌밀기야. 못생긴 주위 얼굴을 가려. 이건 뭐야, 배트맨. 그치 그치, 안 아플라면 마취 그림 발라줘야죠. 텐데 마취가 잘 먹되 새나가지 않게 래핑합니다. 마취를 하고 사십 분이 지나면 이제 눈썹 문신을 시술하기 시작합니다. 살짝 아플까도 고민했는데 마취가 너무 잘 돼가지고 정말 받는 느낌이 하나도 안 났습니다. 어, 한쪽 눈썹이 정말 반듯하게 잘 그려졌네요. 자, 이전에는 왼쪽 눈썹 들어갑니다. 정말 아무 느낌이 안 나요. 마취가 잘 돼가지고. 정말 세심하게 코코코코코 저의 땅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구멍 크기를 맞추는 보다 눈썹 번지지 않게끔. 아, 역시 미대 나오신 분이라 달라. 아니 근데 내 얼굴은 왜 석탄이 됐나요? 저 그래도 나름 배우라고요, 원장님. 극혐이다, 다시 가려라.
돌아왔다 파트원. 문신 받는데 저는 아무 느낌이 안 나서 잠이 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일 차 눈썹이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사 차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이제 눈썹 주위 잔털을 제거해 주시는 겁니다. 자, 마무리되고 또 세심하게 연고까지 이렇게 발라주시는 모습 아주 좋아요.
한 번에 안 끝내고 이렇게 점점 자리를 잡아가 주신답니다.
자, 이렇게 눈썹 문신을 일 차를 완성했습니다.
이 차 때 봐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 차 문신을 받고 영상을 찍은 모습입니다. 눈썹이 자리 잡혀가는 게 보이시죠? 아주 자연스러워요. 유튜브 광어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